세상에는 여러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개미처럼 부지런히 일하며 묵묵히 쌓아가는 삶. 매미처럼 짧지만 강렬하게 울며 순간에 충실한 삶. 거미처럼 그물을 쳐놓고 기회를 기다리는 삶. 인간의 모습은 이 셋 중 어디쯤에 있을까요? 아니면 세 가지를 모두 품고 있을까요? 거미는 그물을 쳐서 먹잇감을 기다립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부는 바다에 그물을 던집니다. 기업가는 시장에 그물을 칩니다. 카카오의 김범수는 플랫폼이라는 디지털 그물을 만들었습니다. 알리바바의 마윈은 세계 무역을 잇는 거대한 그물망을 구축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그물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나는 어떤 그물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저는 지금 티스토리 글쓰기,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편의점 운영이라는 울타리 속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선과 악이 명확히 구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선택은 옳은가, 그른가, 아니면 단지 또 하나의 그물일 뿐일까요? 세상은 수많은 그물로 얽혀 있습니다. 경제의 그물, 인간관계의 그물, 기술의 그물. 그 안에서 나는 작은 매미일 수도 있고 끊임없이 일하는 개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그물을 치고 어떤 울타리를 세우며 어디로 가고 있는지 스스로 묻는 일입니다. 그 질문 속에서만 우리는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남이 쳐놓은 그물에 걸리지 말고 나만의 그물을 지혜롭게 엮어라.